인천공항공사 보안요원 천구백여 명의 정규직 전환 발표를 놓고 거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관련 청와대 청원까지 등장한 이후 하루 만에 이십만 명이 넘게 동의했습니다.
노래와 토크가 어울려진 B급 감성 삼류 토크쇼 앵벌 난장수 까!
수.
어제 이제 첫 방송이었잖아요. 어제 첫 방송 이제 사건 까 파일 예 월요일이었고요.
예, 예. 예.
오늘 화요일은 화제수 토킹 시간입니다. 그래서 아 요거에서 잠깐 말씀드리면 한 주의 어떤 이슈, 예, 화제 이슈가 있잖아요.
예.
그런 거를 이제 수토킹 할 거예요. 스토킹. 우리는 스토킹이 아니고요.
스토킹입니까?
소장님이 <laughs> 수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우리 방송이 수앤 스마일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수앤스마일, 그렇죠. 예.
스토킹보다 이 한 백 배쯤 지독하게 쫓아다니는.
예, 그렇죠. 이제 거의 뭐, 에, 그 에볼, 에볼라 바이러스급으로.
<laughs> 그냥 스토킹은 그러니까 그냥 스토킹은 약해, 약해.
예, 예.
예, 수토킹은 정말 깊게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이거에 대해서 한번 깊게 한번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이번 주 난리가 낸 게 완전히 뭐 그 청년들은요 만나면요, 저도 지금 대학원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얘기하면 다 얘기해요.
예.
인국공. 요즘 사람들은 또 약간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는 걸 좋아해갖고 처음 저도 나이가 들었나 봐요.
예.
인국공 하니까 처음에 뭔 말인지 그랬어요.
아, 처음에 무슨 인민공화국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잖아.
조선일보나 이런 신문들이
예.
네.
인천국제공항 공사 이러면 일단 길어가 이만큼 차지하니까
예.
네.
나, 나머지 글을 못 다니까 언론들도 이제 인국공이라고
아,
아, 예.
다 써.
그 제목 제목은 좀 짧게 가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제목은 짧게 가야 되니까.
어, 그래서 저도 <laughs> 처음에 좀 적응이 안 됐어요.
자, 그런데 노래하고 하는 거요? 토론하고부터 한다는 거요?
어, 이거는 이거는 노래부터 하, 할 겁니다.
어, 노래부터 갑니까?
예, 그래서 예.
예. 오케이, 됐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홍대 있고요. 구 번.
와우.
나만의 아닙니다.
근데 이 노래는 예, 뭔 생각으로 만들었어요?
싱어송라이터.
근데 이게 이 노래를 이게 저기 작곡은 그 공동 작곡입니다. 여기 또 우리 고등학교 저기 또 같이 밴드 했던 친구.
가, 가사는 나는 작곡은 알고 싶지
아.
예, 작곡가 작사 작사를 아마 그 친구가 더 많이 했죠.
않고 가사는 작사는
그, 그 친구가 예, 그 친구가 이제
음, 공동으로 했는데,
그 다행이다.
그 서울에 와서 서울에 와서 채팅으로 번개를 했는데,
나 서진희 씨가 어,
아, 처음 올라와서 이제 번개 났는데,
예, 그, 치, 그 친구가 아 너무 이 그, 그 인상적인 여자 미녀를 만났다.
케이에프씨 앞에서.
미녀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이제 또 즉흥적인 면이 있어가지고 뭐
그, 치- 그 친구 코는 있어요?
그 친구 코, 코는 <laughs> 그, 그 이제 즉흥적으로 곡을 썼는데 제가 이제 클라이막스 제가 만들고 verse하고 뭐 브릿지 부분 만들고 이렇게 해서 그 친구가 또 현재 또 그 국가기관에 또 일을 하는 친구니까 제가 입으로 말할 수는 없고 <laughs> 즉흥적으로 이제 곡을 잘 쓰는 친구입니다.
네. 네, 네, 네. 오, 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
예.
또 하여간 그런, 예, 그런 사연에서 출발한, 예, 싱어송라이터.
예. 예, 그런, 예.
예.
홍대 또 이 젊은 친구들 얘기하니까 갑자기 또 이정민 군의 그 흑역사와 더불어서
예. 아우, 그런데 정말 청년들이 지금 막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인국공 문제 때문에.
<laughs> 예.
근데 인국공이 약간 정확한 명칭은요, 인천국제공항공사입니다.
예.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어우, 요즘에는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인지 몰랐어요. 대통령 그냥 지시 한 방이면 갑자기 뭐 천구백 명의 그 보안, 보안 요원? 이게 보안 검색원? 보안 검색원 천구백 명이 갑자기 정규직으로 바꿔버려갖고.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난리가 난 거거든요, 사실.
그거 그 이게 그, 그 중국이네, 중국.
지금 거기만 그런 게 아니라 솔직히 뭐 따져보면 전체 십구만 명이라고.
예. 예.
공기업, 공공기관 전부에.
예. 예.
그래서 사실 뭐야 그 고속도로 톨게이트 수납하는 그 아주머니들도
네, 네.
예.
공사 자회사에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회사마다 지금 몇 천억씩 들어가는 거야.
도로공사.
몇 천억씩.
네, 네, 네,
아마 그 사람들이 이제 퇴직할 때까지는 몇 조 원인지 몇십 조가 들어갈지도 몰라요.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이 기회균등이나 또 제대로 된 일자리를 만드는 본질은 뭔가 하면
예. 예.
네.
일자리는 좋은 데는 한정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나라 경제가 점점 안정되고.
예, 예.
그건 본질은 공정한 경쟁 이것밖에 없다고.
그렇죠.
네.
그리고 좋은 일자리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지만은 공공기관들이 다 적자고 부채 덩어리인데
예.
네.
거기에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든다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네.
그렇죠. 비용적인 문제지 않습니까?
예.
비용적인 문제고.
근데 하필이면 근데 소장님, 왜 지금이에요? 지금 근데 인천국제공항공사에 그 인천공항에 사람이 많나요? 전 직원이 더 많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지금은 뭐 사람이 똥파리 난리다.
어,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은 뭐 제주도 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김포가 좀 많고요.
예.
그런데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칠십오만 명인가가
<laughs> 네.
예.
비정규직 일 년 사이에 늘어났다잖아요.
예.
사회는 점점 민간 베이스에서는 비정규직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음. 네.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정부 베이스에서 고용을 처리할 수 있는 한계는 제한된 거예요.
예, 극히
그렇죠. 네.
정부의 공공기관이 정규직을 다 뽑아봤자 몇 명 되겠어요?
제한돼야죠.
얼마 안 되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대부분은 다 민간 베이스에서 하는데,
네.
예.
그 민간 베이스는 있던 정규직도 다 내쫓고 비정규직으로 만드는데, 정부가 몇 명한테 그런 혜택을 준다고 그 혜택에 못 들어간 나머지 청년들,
예. 예.
네.
지금 이 공시 준비하는 사람 몇 명쯤 될까요, 한국에?
뭐 몇십만 되지 않겠어요?
기본 뭐 한 육칠십만 이야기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기본이.
예, 예,
근데 공시 준비도 할 형편이 안 돼서 그냥 포기하는 사람까지 하면 몇백만 명이 이런 일자리에 들어가고 싶어요.
예.
네.
그런데 일 년에 사회로 나오는 젊은이 중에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에 들어가는 젊은이 비율은 총 합쳐서 얼마쯤 될까요?
그거는 뭐 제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십분의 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 년에 사회로 나오는 사람이 칠십만 명 되면
어, 삼만, 예, 예.
네.
좋은 일자리는 다 합쳐도 칠만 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럼 뭐 어떻게, 나머지 다 어떻게 돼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다 뭐 비정규로 살던가 아니면 알바하고.
결론, 결론적으로 이 전 절대 이 해결을 뭐 인국공 사태 자기들이 지금 시, 시행한다고 해서 바로 준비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결론적으로는 사실 이 할 수 없는 뭐 비정규직에 정규직하면 많은 좋은데, 이게 사실 우리가 이제 요즘 분노하는 이유는 그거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사실 열심히 노력했던 사람들이 많은데 왜 이걸 모두 한꺼번에 번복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사실 그렇게 봅니다. 저는 남들 놀 때 그 시간에 열심히 앉아가지고 머리 싸매고 공부했던 사람들 자기 그, 그 노력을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최종 순간에 느끼는 절망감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필기까지 해서 필기대로 뽑는 게 아니라 한 이 배수 정도로 뽑아요, 공공기관들이.
예. 예. 예.
아, 네, 네.
그래야 나머지 마지막에는 뭐 공무원들은 성적으로만 가지만
예, 예.
네.
예.
공무원 말고 공공기관은 그런 데가 많아요.
예. 예.
나머지는 왜 떨어지고 왜 붙었는가는 그 이유는 설명당하지도 못한다고.
그 이유도 모르는 게 좀, 예. 예.
음.
어떤 사람은 좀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예. 그렇죠. 예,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몸매가 어떠서, 어떤 사람은 좀 소극적이라서, 그런 핑계하에 얼마든지 재량권을 그 기관에서 가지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노력해서 가능한 범주인가가 범주가 아닌가가 기본 백오십 대 일의 경쟁이지만 공공기관 들어가는 게.
예. 예, 예.
네.
근데 거기에 진입하는 것도 마지막 순간에는 재수라는 부분이 있다고 설명되지 않는 부분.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거는 거의 절망이잖아요.
네.
거의 대부분이 좀 연고나 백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많겠죠.
또 솔직히 말하면 많은 공공기관에 노조,
그런 거는. 네.
예.
또 백, 권력자의 백, 권력자 자식들이 비정규직으로 비집고 들어가서 지금 이번에 때 정규직 되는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다고 들었어요.
예.
예.
자, 그런 부분들까지 느끼면서, 보면 느끼면서.
예.
자, 일단 어떤 사람은 이 공사나 공공기관에 정규직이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은 결혼도 할 수 있고 집도 살 가능성이
예. 네, 네.
그렇죠. 예.
높아지고 그리고 자식도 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네.
그럼 거기 들어가지 못한 많은 청춘들은 그 일 자체가 상당히 불가능하거나 매우 어려운 조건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스타트부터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에서 정당한 공정한 경쟁을 거쳐서 밟혔다고 하면 수긍이라도 하고 가지만 소수에게 아무런 설명 없이 그냥 그들에게만 특혜를 주면서 그것이 마치 비정규직 문제 해결 방법인 것처럼
네. 예.
네.
예.
이렇게 한 부분이 지금 절망에 가득 찬 사람이 다 들고 일어날 거다. 내가 그랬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예.
이십 대들이 삼십 대 초반까지,
네.
예.
또 삼십 대 중후반부터 사십 대까지는 지금 부동산 문제.
네, 그렇죠.
아니, 삼팔육 너희들은 집을 몇 번 사고 팔면서 재산을 불려가.
예. 예.
너네들이 월급 모아서 재산 불렀냐?
예.
집 팔고 사서 재산 불리지 않았냐?
예.
대출도 받고 직장을 통해서 대출 받고 뭐 이래가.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우리한테는 그런 기회조차도 한번 부여하지 않고 밟아버리냐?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 민심이 돌아서요. 그래서 오늘 알엔에스티 보면 사십칠 점 오 지지, 부정 사십팔이라는 거예요.
예. 음. 예.
어우, 많이 올라왔네요.
이렇게 눈갈이 부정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어, 예. 부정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데드 크로스.
예.
예.
이게 뭔가 하면, 근데 거기에 핵심이 이십 대, 삼십 대 수도권이 확 빠진 거예요.
아.
그래서 폭탄으로 지금 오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누가
네.
예.
기름을 부은 사람이 있어요. 이름 뭐야?
어우, 이장님.
아, 어, 이, 이,
이장님.
어우, 네. 그분 참.
이, 이, 와, 이, 뭐, 한때 예전 남해 군수 있을 때 뭐 일 좀 잘한다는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이 완전 제가 볼 때는 이번에 몰랐던 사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 자녀들 물론 그럴 수 있는데 뭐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화강 보니까 이제 예전에 농사 지었다는 분이 자, 자녀들 다 해외 유학 보내고 하셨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분이, 그분이 공직자니까 이천십 년부터 재산 신고를 했어요.
예.
네.
예.
이천십일 년부터인가? 그 아들, 딸 다 유학 갈 타이밍에 일억 천구백십구만
예.
네.
일억 천구백십구만 원의 재산을 가진 사람이 아들을 오 년짜리 영국 스포츠 마케팅.
오, 그것도 되게 특이한 거더라고요, 보니까.
내가 볼 때 별로 학업에 좀
네. 네.
예.
거시기해서 또 거시기한.
예.
네.
그래서 숭문고등학교인가 중학교를, 아, 고등학교를 마치고
스포, 스포츠 마케팅. 네.
예.
보딩 스쿨까지 간 거야.
음.
음.
그럼 그건 뭐겠어? 당장 어학이 안 돼가.
아.
예.
유학원에서 알선한 현지에서 학교를 들어가기 위한 준비,
예.
음.
어학 과정에 들어간 거지.
예.
그거 이제 그 에이전트들이 하는 거예요, 이거.
그러다가 또, 어, 어, 또 예비 학교 해서 본 뭐 학교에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스포츠 마케팅 이런 거는 나도 영화 마케팅 공부하고 싶어.
예. 예, 예.
형편이 안 돼가
예. <laughs>
못해서.
예, 예, 예.
그 우리가 꿈이잖아.
네.
예.
한 오 년쯤 유학 가서 뭐 재밌는 예, 예, 엔터테인먼트나
예, 그렇죠. 예.
네, 네.
스포츠 마케팅 공부하고, 그리고는 공부상 또 프리미어, 예?
예.
이피엘
아, 아, 이피엘 그러니까.
예.
축구 구경도 가끔 다니고, 또 구단에 가끔씩 견학도 가고.
예, 그렇죠. 예.
그게 공부가 좋아하는 그 오락처럼 하면 얼마나 좋겠어?
좋지만은 뭐 대충 그런 패턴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에 그런 거 유학 보내주는 수 있는 부모가 몇 명쯤 될까요?
예. 뭐 영국 쪽은 되게 이거 비싸지 않습니까?
우리 아버지 같으면 이 자식이 돌았나? 근데 영국까지 가가지고 무슨 축구장에 마케팅을 해?
예.
아마 왕복으로 그냥 내 밤이 남아나지가 않았어.
네.
예.
그 최고의 유학 아니야?
예.
학위를 떠올 것도 없어 뭐.
예, 예.
응?
음.
국내 와서 취직 걱정할 필요도 없어.
일종의 그
어차피 취직이 잘 안 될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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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오 년째 놀고 있다잖아요.
근데 저도 사실은 전 과거에 지금은 많이 떨어졌는데 과거에는 야구 광이었어요.
어.
제가 그래갖고 사실 어렸을 때 꿈이 그 야구 야구단 매니저 같은 거 있잖아요.
어.
그거랑 이제 스카우터 이거를 가장 하고 싶었거든요.
영화를 많이 봤구나.
예, 영화 이런 거는.
지금도 어디 저기 저 예술 마케팅 대학원에 홍대, 홍대 다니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아직까지 뭐
유학을 가 보내달라고 그러지 뭐 부모님한테.
조만간 영화를 하나 만들어 하더라고요.
아니 그래갖고 만약에 제가 진짜 그렇게 김두관 아들처럼 예?
예.
메이저리그 가갖고 거기서 경험하고 머니볼처럼 그렇게 막 두드리는 그런 사람 됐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뭐 저는 일찌감치 포기했죠.
내가 봤을 때
예.
예.
정말로 그것도 전문적으로 하는 거는 그런 마케팅을 전문으로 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뭐 로스쿨을 나왔다든가
예. 예.
네.
<laughs> 안 그러면 수학이나 머니볼 보면 수학 통계학의 천재가잖아.
그거 천재, 천재, 천재가 아니에요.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걸
예.
네.
되는 거지.
통계 개념이면 좀 똑똑해야 되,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학업에 별 그 시기에서
예. 예. 제가 볼 때는 남해 가면 낚시점도 없는데 가서 갯지렁이나 좀 타는 건 해야 되는데 아들이 지금. <laughs> 예.
아들이 평창올림픽에 비정규직 한 이래 오 년간 취업을 지금 이렇게 물색하고 있다고.
예. 예.
아, 정말.
근데 세계에서 유학 가는 비용이 제일 많이 드는 데가 스위스하고 영국이에요.
예.
야.
영국이 집값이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집값, 학비, 물가가 어마어마하죠.
맞죠? 어마어마 비싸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근데 음식은 맛이 없고.
음식 맛이 없고 날씨도 더럽고.
예, 음식 맛이 없고.
혹시 뭐 주식으로 대박을 쳤습니까?
<laughs>
아니 그러면 재산 등록을 해야지.
예.
주식이 뭐가 있다고.
그렇죠.
근데 또 다른 중국의 린민 대학을 또
아.
아니, 어떻게 근데 이분들은 다 자녀들이 유학을 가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또 저기 따님은 또 이 인민 중국은행 한국 서울지사 있다며.
네.
아, 완전 뭐, 딱 보니까 이 빨갛게 놉니다. 빨갛게.
근데 지금 재산이 뭐 오억 몇천만 원이야.
예, 예.
네.
그러면 딸 자식 아들을 정치만 했는데 선거도 한 세 번 치렀는데
네.
예.
네.
재산은 다섯 배 늘었다.
예.
어디서?
예.
정말 배우고 싶다, 배우고 싶다.
그러니까 이제
예.
나는 뭐 선거함 떨어지고 나니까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만.
<laughs> 아니, 너무 솔직하게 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맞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분이 원래 이 말이 가장 이제 막 청년들이 이제 분노를 이제 증폭시킨 건데, 조금 더 배우고 이제 필기시험 합격했다고 이제 정규직 됐다고 비정규직보다 두 배 이상의 임금을 받는 것이 불공정, 이 말이 사실은 화근이 됐던 말이거든요.
예.
근데 아까 전에 또 우리 서관수님이 홍대 구 번 출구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홍대 구 번 출구가요, 그게 이제 홍대 올라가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홍대생들은 다 이제 구 번 출구에서 나오는데 제 후배가 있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예.
저도 홍대 공대를 나왔어요.
아.
그런데 제 후배가 이걸 썼더라고요.
예.
보니까 그분이 한정현 씨인가 그런데 차별과 차이를 구분 못한 정책이다라고 딱 이 팩, 팩트를 날려서, 그래서 오히려 역차별을 하고 있는 거다.
음, 그건 아주 적절한 표현이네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사태는 비정규직이라는 직책을 무조건 이제 사회적 약자로, 약자라는 논리를 내세워서 하는 게 문제다라고 정말 말을 정확하게 한 거거든요. 얘네들이 지금 보면 비본질적인 부분을 계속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오팔육이 솔직히 학교 다닐 때 혁명이나 정의 또 뭐 노동자나 농민을 위한 사회 이런 거는 다 하늘로 날아가고 그게 조, 조디에만 담겨서 머리에도 사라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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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머리에는 욕망, 출세, 성진, 돈 이런 것만 있어요.
네.
예.
네.
근데 사람이 한 개는 명분 명예를 쥐고 한 손에는 돈을과 권력을 쥐는 이런 일은 없거든.
네.
그렇죠.
택해야 되는 거지.
네.
근데 우리 사회에 보면 대기업에도 삼팔육도 이것들이 집에 가지도 않고 다 남아가
네.
예.
퍼지르고 앉아가 상층부를 차지하고 있고, 그렇게 욕하던 재벌도 밑에 가가지고 거의 뭐 어?
예, 그렇죠.
완전히 뭐 다 퍼질 앉아있지.
예.
그래가 정치권하고 건대는 브로커 역할까지
네.
예.
하고 있어. 정치판에는 이제 저것들이 다 지배해가.
예.
장관, 차관부터 뭐 청와대 수석부터 뭐 비서관까지 다 차지하고 앉았고.
아, 뭐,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는 은퇴해야 되는데 기득권이 돼가지고 우리 사회의 정계, 재계, 심지어 민노총까지 다 차지하고 있고 전교조까지 다 차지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운동권, 문화계, 전교조, 뭐 정계, 재계 다 차지해가 자기들끼리 거대한 커넥션을 가져가.
네, 그렇죠. 예. 예, 예.
헤게모니는 자기들 다 먹고.
입으로는 기회균등과 응?
네.
그리고 공정, 정의를 말하면서 속으로는 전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 밑에 사십 대 얘들은 지어가지고 개틀이 돼버린 거지.
네, 네, 네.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이게 지금 우리 사회의 불공정의 본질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걔들은 부동산 투기해서 다 재산, 운동권만 하고 평생 정치권 언저리에 운동권 나부랭이만 했는데 한번 봐요. 윤미향이.
네.
부부가 뭐 국가보안법, 뭐 간첩 비스무리한 거, 그리고 무슨 어? 위안부 할머니 이런 것밖에 안 했는데 딸이 지금 어디 있어?
네.
유씨엘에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석기 아들이 고등학교 때 조기유학 갔잖아.
네. 네.
임종석이 시카고 대학의 미술, 시카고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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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우리 저기 준용이
네.
예.
저 뭐야 파슨스
네, 네, 예.
아, 그 진짜 비싼.
디자인 스쿨
예.
거기 석사는요, 진짜 비싸요.
다 피가 번쩍 하잖아. 우리는 나도 오팔육인데 나는
<laughs> 네.
그 소장님은 번지수를 잘못 건드렸지만, 뭐 제가 볼 때는 이게 그 뭐, 뭐랄까, 저도 이제 뭐 예전에 뭐 선배들 중에 뭐 사실 그렇죠.
네, 네.
오팔육 쪽에 있는 지금 대기업에 보면은 뭐 임원급으로 올라가 있는 옛날에 학생 운동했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뭐 고등학교 선배들이나 뭐 그런 보면 있는데, 그 근데 차라리 그냥 조용히 있으면 상관없는데 정치적으로 전, 발언을 한다고 전면에 나서서 떠들고 까부는 것들이 굉장히 좀 혐오스럽죠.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룸살롱 같은 데 만나서 재벌회사 다니는 임원이 된 삼팔육과 그리고 청와대에 뭐
예. 예. 예.
네.
비서관을 하는 삼팔육과
네.
예.
여당의 국회의원 된 삼팔육과 민노총의 핵심이 된 삼팔육끼리 모여서 나누는 대화를 가지고
네.
예, 예.
영화를 하나 만들면 졸라 재밌지 않을까?
기가, 기가 찰
<laughs>
우리 촛불로 뒤집고 한 잔씩 다 어?
일입니다.
챙겨 먹자. 너는 동원해라.
네.
네, 네.
어? 너는 돈 대라.
예.
네.
너네들은 엎어가지고 안에 들어가라. 그리고 이 나라의 돈과 권력을 다 나눠 먹자.
야, 그것도 하나의 거대한 플롯.
우리, 우리 회장님은 석방, 우리 회장님은 석방시켜주라.
그것도 플롯이에요. 그것도 플롯.
예, 그렇죠.
네, 네.
이제.
자, 우리가 앞으로 한 십 년, 이십 년은 돼 먹어야지.
예.
무슨 사십 대, 삼십 대 야들은 그냥 우리가 말만 하면 무조건 우리 따라와. 그냥 얘들 꼬시 먹고 선동하는 거는 일도 아니야.
예.
얘들은 그냥 감성으로 노래만 한 곡 들려주면 그냥 뿅 가.
그렇죠.
네.
예,
불쌍한 놈들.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그, 그, 그 전에 보수라는 타이틀을 달았던 그 과거 정부들이 너무 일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일을 못했던 것 같고, 지금 사실 보면 뭐, 그, 그 누- 누굽니까?
네. 네.
이, 이성윤?
네.
또 뭐 보면은 사실 그때 누가 세월호 가족들이 청원도 올렸더라고요. 그때 왜 구속을 안 했는, <laughs> 왜 그때 처리를 안 했는지. <laughs> 과거에 청원, 그런 청원글도 올라오고.
황당해요. 네.
분노는요, 이기적이에요.
예, 예,
특히 요즘 젊은 사람일수록 더 그래요.
예,
그건 그래요.
사회적 분노가 없이
예,
예, 예, 예.
전부 개인적 분노가
예,
자기
사회적이 돼.
예,
이권, 자기 이권에 관련된 것들 많죠.
그래서 지금 그나마 없는 신랄 같은 하늘로 올라가는 천국으로 가는 동아줄을
예.
예,
몇 놈만 그냥 타고 올라가 보고
예,
예.
자기들은 전부 탈라해도 썩은 동아줄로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하거든.
예, 예.
예,
선택받은 자들만. 예.
이제는 진실을 깨닫기 시작하는 거야.
아, 맞아요.
자, 앞으로 이제 이 코로나가 던져줄 세계에서
예, 예,
네.
이제 전부 배고파지기 시작하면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이제 대가 깨문이 아니라 대가리가 깨져도 문을 물어뜯겠다.
<laughs> 예.
이게 대깨문은 이제 그렇게 정의가 될 거라고 봐요.
예, 예. 그, 이 청원, 제가 마지막에 이게 청년들이니까 이거는 와, 기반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김두관 의원의 논리대로 하면 조금 더 배우고 표 좀 더 받았다고 국회의원이랑 어떤 구급 비서관이랑 연봉 차이가 사 점 오 배가 차이 난대요.
음.
그러면 안 되지 않냐? 똑같이 받아라.
그거 있거든.
이거를 국민청원에 올린 거예요.
음.
예. 근데 이 말 진짜 맞잖아요. 그 논리면. 어.
그렇죠.
어.
똑같은 논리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어.
예,
네, 그러면요. 아, 오늘도 하여간 이 인국공 사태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요.
예, 예, 예,
오늘 또 방송은 이만 마치고요. 내일은 수요 미화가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